안녕하세요. 이집사입니다. 지난번에 동방박사의 별이 유에프오다 라는 것에 대해 살펴봤고요. 오늘은 구약 성경에도 비슷한 일들이 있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는 유에프오나 외계인 신봉론자는 아닙니다. 우선 에스겔서 일 장에 나오는 유에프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묘사를 보고
에스겔서 일 장에 나오는 것은 유에프오로 보기 어렵습니다. 유에프오로 보기 어려운 첫 번째 이유는 에스겔 일 장은 에스겔이 환상 중에 본 것이라는 점입니다. 환상 중에 임하는 계시는 문자 그대로 해석하기보다는 비유와 상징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올바른 해석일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어떠한 것은 문자 그대로 봐야 하는 것이 있고 어떠한 것은 비유나
상징으로 해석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의 문맥을 살펴보면 어떤 것을 문자 그대로, 어떤 것을 비유나 상징으로 풀어야 하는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퀴라는 점입니다.
바퀴 달린 유에프오는 없습니다.
포털 사이트에 유에프오만 검색해봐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유에프오는 에스겔서에 나온 바퀴처럼 복잡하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유에프오는 바퀴가 필요 없습니다. 바퀴로 이동하는 문명은 우주적 문명 차원에서 가장 낮은 차원의 문명입니다. 이 점을 미루어 보아 에스겔서에 나오는 바퀴 생물은 유에프오나 외계인이 아닌 상징으로 해석해야 하는 것이 더 올바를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유에프오라고 추측되는 또 한 가지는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에 나오는 엘리야의 불수레가 있습니다. 이것은 유에프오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불수레는 문자 그대로 불타는 수레가 아니라 빛이 나는 수레로 해석하는 것이 더 옳은 표현일 것입니다.
엘리야의 불수레는 저공비행으로 나타난 유에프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바퀴 문명이 낮은 문명인데 왜 수레를 타고 다니냐? 수레나 전차 같은 것은 옛날 사람들의 시각에서는 신들의 탈 것, 왕들의 탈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에릭 본 데니킨의 신들의 전차라는 책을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단으로서의 수레로 표현한 것으로 보는 것이 더 옳은 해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것은 엘리야가 유에프오로 리프팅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프팅되는 장면을 회오리 바람으로 표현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구약 성경 중에 한 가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만났던 구름기둥과 불기둥 이야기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그들 앞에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고정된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이죠. 움직이는 구름기둥과 불기둥, 이것이 무엇일까요? 또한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은 구름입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죠. 바로 다음 장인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불구름 기둥 가운데서 라고 나와 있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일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만약에 지금 시대에 광화문 광장에 이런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나타난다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아마도 유에프오라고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포털에 구름 모양 유에프오를 검색해 보시면 구름 모양 유에프오가 많이 나옵니다. 물론 조작된 사진도 있겠지만 실제로 촬영한 사진들도 있습니다. 만약 불기둥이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로 타오르는 불기둥이라면 이스라엘 백성이 뜨거워서 가까이 갈 수 있을까요? 아마도 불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그 불수레에서와 같이 빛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동방박사의 별과 엘리야의 불수레, 회오리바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만났던 구름기둥과 불기둥, 이 사례들은 동방박사들과 엘리야, 엘리사, 이스라엘 백성이 직접 목도한 것을 기록하고 있고, 에스겔서에 나오는 바퀴는 에스겔이 환상 중에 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분명히 있죠. 직접 목도한 것과 환상 중에 임하는 것. 환상 중에 임하는 것은 계시일 테고, 계시는 비유와 상징으로 해석하는 것이 올바를 것입니다. 저는 기독교 집안에서 모태신앙으로 자랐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은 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 진리가 우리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바로 서 있다면 성경을 좀 더 여러 관점에서 유연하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